아, 벌써 연말이구나.
어, 어, 어.
어, 뭐야? 웃겨. 아, 여기 어디에 용한 데가 있다라고 그랬는데? 어디지? 이상하다. 누가 자꾸 쫓아오는 기분인데?
어, 이번에 진짜 들킬 뻔했네.
어? 어? 첫눈이네. 첫, 첫눈이네.
어,
첫눈이다.
선녀와 함께 첫눈 맞으면서 함께 걸으면 얼마나 좋을까? 사랑해! <laughs> 어, 진짜.
첫눈이야. 첫눈이야. 내 마음 확인.
아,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아, 이동자. 첫눈 오는데 아직까지 고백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
확인 완료. 올해가 가기 전에 고백해 보세요. 무엇이든 신통방통 장신 물어.
만사해결 당신에게 물어봐.
One, two, three, four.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눈이 와요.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메리 크리스마스.
야, 벌써 내일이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크리스마스 한번 특집, 나름대로 특집이에요.
예.
야외에 나왔다는 거는 준비해봤죠.
이어서 그 길거리에 나온 김에 저희가 인터뷰를, 즉석 인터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예, 예. 사실은 이제 촬영 전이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아직 안 나거든요.
네, 네.
뭐 계실까 한번 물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보살 보신 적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가 고민 없으신 분들 같아가지고, 예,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어,
야, 이거 뭐야, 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고민 없으신 분들 같아가지고, 예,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야, 이거 뭐야, 어. 갑자기, 어, 어.
어, 갑자기, 갑자기 <laughs> 우리랑 합류를 했는데.
그래. 어, 막 약속이나 한 듯 합류를 했는데, 어, 엠씨처럼, 어.
<laughs> 아니, 근데 원래 뭐 하는 사람이에요? 패션이 심상치가 않은데? 패션이 심상치가 않은데?
음.
아주 디자이너.
아, 디자이너 역시.
아, 디자이너시구나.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낼 계획이에요?
어, 전 크리스마스 여자친구랑 같이
여자친구랑. 크리스마스 관련해서 뭐 고민 없어요, 혹시?
이제 이제 예약이 거의 다 마감됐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아. 일단
그러니까 봐봐, 예약이 마감될 때 자, 잘못한 거지. 누군가는 그럼 벌써 그 오래전에 예약을 했다는 거 아니야.
저도 근데 이럴 이런 일이 발생할 줄 몰랐기 때문에.
아,
아니, 굉장히 좋은 그 한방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서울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한 두어 시간만 차를 타고 가면 정말 우리나라에 너무 좋은 데도 많고, 그쵸, 그쵸.
그 양술 이런 데 맞죠.
맛집도 엄청 많아요.
네.
진짜 유명한 맛집이나 이런 데가 있는데 그런 데는 예약 안 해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아, 충분히 갈 수.
펜션 예약해서 뭐 바베큐 같은 것도 직접 구워줘서 하는 것도 요즘에 요리사에 대한 그게 많으니까
어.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좋다. 그런 생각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그래, 아, 멋있네, 멋있네.
네.
디자이너 동생 멋있네요.
디자이너 아주. 인터뷰하고 싶으시면 어, 저기 오세요. 일로 잠깐 오세요. 자, 우리 어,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에요?
집에서 딸기 케이크 한 판 사다가 영화 보면서 남자친구랑.
혼자? 어,
아니, 근데 왜 집에 있어요?
크리스마스 너무 사람 많고 복잡하고 하니까 그냥 편하게 집에서 놀려고요.
음, 음, 아.
누구네 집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저희 집
와, 남자가.
근데 이 정도면 돈도 안 들고 그러니까 그 돈 남자친구 사실, 어?
달라고 하려고요. 달라고 하려고요, 저한테.
어, 그러니까 아니, 그 돈을 모아가지고 진짜 좋은 선물, 어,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좀 그래. 어. 아니, 여자친구한테 선물 좀 하나 해주지, 그지? 어.
그러니까요. 선물 하나
기억에
갖고 싶은
해달라고.
남은.
거, 갖고 싶은 거 여기다 얘기해 봐봐요.
저 셀 벨트 갖고 싶어요.
아주, 아주 정확하네.
오늘 벨트가 <laughs>
<laughs> 브랜드까지 정확하게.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면
아, 그 정도는 하나 해줘야죠. 예.
그럼요.
얼마예요, 그거 근데?
한 구십팔만, 한 구십팔만.
얼마나?
구십팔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벨트 하나에?
예, 그냥 희망, 희망.
어, 희망사항. 그래, 그러면, 아, 왜냐면 여행 비용, 뭐 밥값 이런 거 다 아껴가지고 조금 무리해서라도.
그 정도는 근데 해줘야지. 아. 벨트 하나 있으면 되게 오래 차잖아요. 또
그럼
맞아요.
매일 메고 다니는 것도 아니니까.
벨트는 한 이십 년 차.
응. 남자친구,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죽을 때까지.
그래요.
그러면. 어.
아, 비록 싸워서 지금 냉전이지만, 싸워서 지금 냉전이지만 사랑한다.
아, 헤어질 가능성도 큰 거네, 지금.
몇, 몇 살이에요?
스물일곱 살입니다.
어차피 걔랑 결혼 안 하니까 편안하게
그럴까? 어. 그래.
그럼요.
가벼운 마음으로 좀 만나.
사랑은 움직이는 거다, 늘.
아, 그래.
그죠? 어, 행복하게 하여튼 연말 좀 행복하게 마무리 잘하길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예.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예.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예.
네. 자, 저희가 야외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뭐 수만 명이 몰려들어서 거의 막 비티에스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느낌인데,
네. 네. 지금 대충 잡아도 한 만 명 정도가 지금 이 거리에.
네, 강남 시민들이 다 모여 있는 것 같거든요. 예. 두근두근 설렘을 가득 갖고 첫 번째 손님 맞이하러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기가 아, 여기 있다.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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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상담 중 무엇이든 물어보살.
Tis the season to be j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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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오, 안녕하세요.
Don we now our gay appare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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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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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 누구야? 누구야?
실례 실례합니다.
어, 저기 개그맨 후배 김재욱 씨.
예예예, 예, 안녕하세요.
어, <laughs>
제니퍼예요. 아유, 반갑습니다.
내 눈물이 나 비겁하다 욕하지 마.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했다.
아, 누군지는 다 알지만.
알죠. 예, 비겁한 사람 아니에요.
네.
네네.
예.
자, 이름
이름 배기성입니다. 네.
몇 살?
오십삼 세입니다.
기성이 얼마 안 먹었네? 기성이 얼마 안 먹었네?
네네, 조금 먹었습니다. 조금, 예, 예, 예. 조금 먹었습니다.
우리가 육십 이하는 그냥 반말이니까.
네네. 아유, 반말하세요. 괜찮습니다.
예, 예.
오십삼이면은 욕도 할 수 있는
어.
아유, 그럼요, 그럼요. 뭐, 평소대로 하시면 되잖아요.
커트라인이고.
자, 오늘 기성이가 무슨 고민 때문에 우리를 찾아왔을까?
네. 아, 이게 좀 얘기하자면 좀 긴데, 사실 이제 이번에 좀 신곡을 한번 발표해볼까, 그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게 이제 커버송을 하나를 했는데, 그게 좀 이슈가 돼서
어, 어떤 커버송을?
저는 많이 봤어요.
네네.
아파트도 했고, 아파트도 했고, 많이 했지, 나는.
아파트도 했고, 응. 하츄핑이라는 이제 그 애니메이션 그
하츄핑.
음.
아, 어,
캐릭터 그것도 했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
근데 이제 이때 신곡을 내면 조금 약간 너무 노골적이고 약간 의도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어.
아, 내가 봤을 때,
노래는 자 준비가 됐고, 아, 하고 있는 찰나고.
하고 있는 찰나에 그러면 좀 약간 밑밥을 좀 깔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이제 노출 정도로만 생각해서 커버를 했는데 이게 좀 너무 잘 되는 바람에
아, 어, 음, 음, 음. 저기 뭐야, view수가 얼마나 나와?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구십, 한 오, 한 백만 다 돼가고 있죠.
거의 백만 다 돼가고 있지. 어.
그럼 지금 구독자 수는 어느 정도?
구독자는 지금 한 삼만,
요즘에는,
삼만인데 view가 구십만이 나온.
아, 이게 왜냐면 선녀 요즘에는 구독을 안 눌러요, 젊은
어.
예, 안 눌러요.
애들이. 이 숏폼에 익숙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예. 사실 근데 이게 커버를 지금 당장에 했던 게 아니고 한 삼, 사 년 전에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기타, 통기타 치는 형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통기타도 치고 거기서 노, 예, 감성으로 노래도 부르고 근데 그때도 반응은 너무 좋았어요.
아, 미사리 감성. 네.
근데 그 어르신들이 이 좋아요와 구독, 뭐 알림 설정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안 눌러요.
그러니까 노래들은 다 아는데 조회수가 뭐 천 회 넘기가 너무 힘든 거죠.
안 눌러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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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이제 기운이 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뺐죠. 그만하자. 그래서 브이로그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걸 브이로그를 좀 하다가 우연찮게 이제 커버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는 아예 아이돌 걸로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아니, 너는 아파트 저 뭐야, 어, 나는 아직 못 봤거든.
난 들었지, 들었지요.
그러면은 산호초하고 아파트는 반주가 없으니까 무반주로 한번 해주시고, 하츄핑은 우리가 엠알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걸 한번.
반주가 없으니까. 어. 어. 예, 예, 예. 아 근데 푸른 산호초 일본 노래라 아 와타시노 코이와 이마데모 와스레모토 지루와 이러니까 오늘 아 와타시 이렇게 불러야
<laughs> すいません하이보로 후다츠. 아, 어.
아, 그렇지, 알아, 알아, 알아.
되는데 어 그런 것도 있고.
원래 이제 형님 목소리가 우리한테는 또 더.
예. 원래는 이렇게 원래 또 로제가 아파트 아파트 하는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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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아.
후렴 한번 해주세요. 아파트 후, 그 후렴.
후렴, 후렴.
Don't you 그거 한번.
Don't you want to make a light to baby?
To baby 맞아.
Don't you know that I need to now?
바이.
Don't you know that you want to down there? All you gotta do is
여기서 여기서 푸른 산호초, 푸른 산호초.
와, 私の恋は 이라지 마세요.
아시오. すいません.
뭐 이러 이러니까 너무들 좋아하더라고.
아, 맞아 맞아.
그 심지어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철근 콘크리트가 한 이십 개는 박혀 있을 것 같다. 뭐 그리고 이제 아파트 조합장이 어 분양 분양을 완료해서 아주 신나게 부르는 것 같다. 그리고 난 진짜 제일 와닿던 게 물도 안 들어왔는데 혼자 노젓고 있어서 결국엔 물이 들어와 있어서 먼저 가 있다.
아,
뭐 이런 얘기가 저한테 완전히 극찬이에요.
아니, 하츄핑 그러면 우리 엠알 돼 있, 어, 준비가 돼 있어요. 하츄핑을 한번.
그래서 이제 또 엠알도 준비해 주셨으니까 뭐 이왕 온 건데 좀 이렇게 좀 준비도 좀 하고,
하츄핑.
예뻐져라 예뻐져 예뻐져라 예뻐져
이거는 분명히 이건 꼭 해줘야 돼요. 이걸 꽂아줘야 돼요, 사실은. 오늘 크리스마스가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예.
<laughs>
속삭여 다정한
형님 왜 쑥스러워? 쑥스러우면 지는 거예요, 형님.
아, 그럼요.
<laughs> 쑥스러우면 지는 거죠, 형님.
그렇죠. 지는 거죠. 예, 예. 네네네.
예.
나는 소중하니까 이제 눈을 뜨면
그러면은 윈터씨 오리지널 하츄핑을 잠깐 잠깐만 틀어주세요.
아, 들어보고.
에이알로 살짝만 틀어주고 시청자분들도 이게 비교 느낌을 가야지.
어.
어, 모르는 분들도 많거든요.
왜냐면 이제 하츄, 하츄핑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어. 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잠깐 듣고 윈터의 우리 또 한번 들어봐야죠.
아, 아. 네네.
두근두근 뭘까 이 마음 마법에 걸린 것 같아. 콩닥콩닥 뭘까 이 마음 가슴이 너무 뜨거워.
진정이 안 돼. 상상만 해도 좋아. 진정이 안 돼. 상상만 해도 좋아. 너를 안아주고 봐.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려서 오랫동안 찾고 찾던 딱꿀티니픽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려서 야샤!
와. 아, 진짜 노래 너무 좋다니까. 어. 듀엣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윈터랑.
아, 그래서 이제 윈터, 아, 제발 연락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외 공연이 많아가지고.
그렇죠. 예.
아, 맞아요.
국내 체류 기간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 노래를 딱 했을 때, 이 노래를 딱 봐, 들었을 때 이걸 내가 어떻게 부르냐. 아무리 내가 푸른 산호초도 그렇고 그건 할 수 있다는데 이거는 애니메이션은 아이들 건들지 말자. 아이들 건들지 말고 했는데 이 노래를 꼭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 핫하다 그래서. 그래서 이 노래를 이제 불렀더니 난리가 나요. 또 댓글이 이게 뭐 소주핑이다, 뒷골목핑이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디엠으로 어떻게 들어오냐면 우리 아들이 윈터 노래를 안 듣고 형님 노래를 듣는다는 거예요.
어, 그럴 수 있어.
그런, 그런 하츄핑도 있고 아빠가 불러주는 하츄핑 너무 가슴이 짠하다 뭐 이렇게 들으니까.
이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워낙에 예능 감각이나 이런 게 뛰어나고 표정도 재밌고 하니까 이거를 잘 몰랐던 젊은 친구들이 봤을 때는
아, 최고시죠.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임팩트가 센 거지.
음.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코맹맹이가 되어도 나 내 이름 맑음
완전 센세이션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런데.
아니 근데 많은 우리 세대 사람들 궁금해하는 거 하나 물어볼게.
네네.
캔은 지금 어떤 사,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이?
해체는 아니에요. 해체는 아니고 그 형이 이제 병원에서 좀 일었을 때까지 제가 좀 기다려야 되는 지금 상황이라.
해체는 아니고. 어. 아, 어디 좀 불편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한 삼 년, 이 년 전에 조금 쉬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느냐. 그럼 너 혼자 캔을 하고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어.
아, 그럼 내가 하고 있을 테니까 형 언제든지 와.
아, 그러니까.
캔 노래 너무 좋은데 진짜.
근데 아까 그 고민이 내가 볼 때는 지금 많은 뭐 레전드 가수들이 신곡을 냅니다.
네.
내는데 신곡이 나와도 막 계속 신곡이 또 나오니까 뒤로 밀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레전드 우리 가수분들이 신곡을 내도 사람들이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수가 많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제가 한창 활동했을 때는 가수들이 홍보를 할 수 있는 곳은 방송국뿐이었고 방송국에 이제 예능을 나가서 계속 이제 계속 비춰줘야 노래도 같이 했는데 이제는 이제 예능이나 방송국에서도 이제 가수들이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음.
없죠, 없죠.
그리고 이제 젊은 친구들이 티비를 안 보고 이제 휴대전화로 보잖아요. 일단 우리도 그러면 그네들에게 따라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형님은 내 이제 아이디어는 이런 쪽에 아이디어 좋거든요. 형님은 라이브를 해야 돼요. 형님은 라이브를 해야 돼요.
라이브.
형님은 라이브를 해서 제목을 백이 성인가요로 해가지고 <laughs> 백이 성인가요로 해가지고 <laughs> 해가지고 한번 라이브를 딱 해서 어, 어 백이 성인가요?
어, 이 이름 괜찮다. 배기성인가요? 두 가지 뜻이 있잖아.
어,
백이 성인가요가 있고
어,
배기성인가요?
배기성인가요?
백이
배기성,
<laughs>
성인가요?
오!
어,
배기성인가요?
배기성인가요?
어, 어, 좋네.
어, 혹시 배기성인가요?
어.
그걸 형 채널에서 라이브를 해서 열 명만 들어와도 어차피 찍어놓으면 사람들이 보니까 잘라 잘라 보니까 쇼츠로 만들고.
어. 아니 안, 안 그래도 지금 이거를 아이돌 노래만 하니까 그러면 좀 이제 삼, 사십 대 분들이 좀 섭섭해할 것 같아서 좀 성인가요도 이렇게 커버를 한번 해볼까 했었을 때 제목이 배기성인가요? 괜찮아.
배기성인가요? 형님이 한다면 제가 엠씨 해드릴게요.
어유 진짜 괜찮네요.
어, 예. 그래서 내가 가서
저는 문제가 해결된 것 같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예. 이거 이거 다 다른 것 같은데.
아, 진짜 들어가면 돼.
아, 그래요? <laughs> 아니에요. 이거 오랜만에 봤는데.
아니, 나는 뭔가 이 신곡을 이 타이밍에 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음.
나는 여기서 만약에 혹시라도 조금 지금 흐름이 조금 식은 다음에 그때 다시 점잖게 나가는 것보다는 이 여세를 몰아서 이 기세를 타고 필사적으로 한번 홍보를 하겠다라고 그러면, 그러면 진짜 갑자기 하츄핑 오늘 투 써놓고 그냥 신곡 부르고 뭐지 이거
네. 음, 음. 아. 어, 전 내고 싶죠. 예. 음.
욕을 제대로 먹는 거야.
신, 신곡을 이렇게 안 하면 여러분이 안 볼까 봐 내가 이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사실 제 신곡입니다.
아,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이 곡은 어떤 커버인지 여러분들 직접 맞춰보시라고 하고 부르고 나서 제 노래입니다라고 해도 되고.
그렇지.
아, 근데 제가 생긴 건 이래도 멘탈이 좀 약해서 악플이 좀 약하거든요.
아이, 쓸데없는 거에 약해요 또.
아이, 악플 안 달아. 그런 거에 왜 약간.
세상 욕 다 먹고 산 거 같은데. 형님 그런 거 신경 쓰지
일단은
욕은 욕은 다 들어먹죠.
마세요. 예.
많이 보는 게 중요한 거고,
그럼 커버를 하고 하면
그러면 커버를 계속 하는 게 낫겠죠.
커버를 하고 신곡을 기습적으로.
음.
근데 이게 기습이 돼야 돼.
기습이.
기습이.
예. 되게 저기 비겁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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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비겁해.
아니 아니 누가 욕하는 사람 없다니까요.
이건 재미, 이거는 재미.
예. 어.
그냥 재미라고 생각하시고 좀 마음을 가볍게 생각하고 트렌디하게 그냥 기습. 아니 오늘 저기 크리스마스를 또 맞아서 좀 메들리로.
네.
예전에 그 배기성 크리스마스 송 되게 많이 냈습니다.
아, 아니 겨울 그 너와의 그
겨울마다.
겨, 겨울 이야기. 아, 아. 자, 메리 크리스마스. 자, 같이 부를까요, 여러분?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거는 반짝반짝반짝 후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메리 크리스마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썰매를 끌어주렴. 헤이! 자, 으짜짜, 으짜라짜짜짜.
자, 이거 심형래 형.
뭐를 타야 되지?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뭘 탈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다 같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네.
아, 좋아요, 이 노래.
저, 저.
함께한 너와 나의 겨울은 하얀 눈보다 투명한 그런 마음으로 세상 모든 걸 더욱 사랑할 수 있게 함께한 너와 나의 겨울은 햇살보다 더 포근해 차갑게 다진 마음을 녹여 서로를 감싸게 해. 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자, 형님. 자, 뽑아보세요. 미래를 점쳐드릴게요. 자, 영롱하시고 신통하신, 자, 보살의 신들이시여, 배기성의 미래를 알려주십시오.
제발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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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배기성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나올까?
아싸!
아,
야,
이게 뭐야?
갓 태어난 아기처럼 초심을 잃지 말라라는 것 같아요, 이게요.
어, 어,
아니 혹시 형수님?
그죠?
어, 어, 나 애기, 애기 낳고 싶은데.
<laughs> 어, 진짜 애기 생기나 보다.
어, 애기 생기나 보다.
진짜.
어,
어, 나 깜짝 놀랐어. 순간 깜짝 놀랐어.
계획이, 계획이 있어요?
계획이 늘 있지.
어, 그러면 이, 이런 여러
그러니까 그러면
어.
가지도 있어요.
이게, 이게 괜히 나오진 않거든.
어. 음.
어, 순간순간마다 애들이 확확 바뀌는 거구나, 점괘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봐봐요. 이거. 이게 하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게.
오, 진짜.
우리가 벌써 한 이거 한 지 오 년 넘었고 여기서 만난 사람이 한 천오백 명 가까이 되는데 딱 보니까 기운이 뭔가 좀 들어온 것 같아.
어, 진짜. 어, 기운이. 어, 들어온 것 같아, 진짜.
아, 기운이 들어오고 내년에는 진짜로 한번 뭔가 크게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예. 가봅시다, 진짜.
대박 나시고 행복하십시오.
대박!
감사합니다, 형님.
화이팅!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올해는 이제 뮤지컬 두 편을 함께 이제 여러분과 보낼 생각이고요. 어, 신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건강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 커버송 초심 잃지 않고 계속 할 테니 신곡도 조회수 많이 올려주세요. 사랑해요. 배기성.